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두산중공업 일단 여러분들 뭐 언제 또 들어가야 되는지 아니면은 뭐 라인 자체를 좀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텐데, 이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분석을 해드릴 거고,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시장이 뭐 좋다라고 말하기가 굉장히 좀 애매하고 좀 까다로운 시장 중에 하나가 지금의 시장이다. 결국에는 개별 종목들이 날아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항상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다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두산중공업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뭐 저는 여유롭게 일단 뭐 어느 정도 소량만 빼놓고는 다 수익을 좀 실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에 제가 뭐 12,900원, 뭐 13,000원, 13,900원에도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목표가도 올리고 20,000원을 올렸다가 또 25,000원을 올리고 30,000원으로 올리고 계속해서 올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수익을 어느 정도 챙기고 정말 극소량을 좀 남겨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소량을 남겨놨냐라고 하면은 차후에 우리가 매수가를 정말 잘 잡았고 그 다음에 눌림목이 나왔을 때 만약에 뭐 이게 비중이 뭐 2% 그리고 뭐 1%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4%를 만약에 다시 한번 채운다, 눌림목에서 채운다라고 하면은 뭐 17,500원, 뭐 20,000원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잡는 사람들보다는 굉장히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소량은 더 보시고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소량은 그냥 계속해서 끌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굉장히 좀 고점에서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위험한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왜냐, 고점에서 매수를 하면은 항상 위험해요. 뭐 어떤 종목이든 뭐 이게 뭐 성장성이 뭐 당연히 좋고 뭐 어떠 하더라도 분명히 상승이 크게 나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라는 거를 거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항상 고점은 위험하다라고 보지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좀 올라갈 수 있는 반등의 여지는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두산중공업을 여러분들이 좀 사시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에 좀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도 오히려 같은 섹터에 묶여 있는 거를 좀 보시는 게 좋고, 그래도 나는 곧 죽어도 두산중공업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차트 모양이 좀 그려지는 부분을 좀 확인을 한 다음에 좀 여유롭게 좀 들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제가 그렇게 하거든요. 제가 지금 당장에 뭐 하락이 나오고 약간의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들어간다 라기보다도 차트가 그려지고 수급이 좀 몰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계산을 하시고 좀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지지 구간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들어가는 게 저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안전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만약에 뭐 지금 당장에 뭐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마이너스 4% 손절 라인 잡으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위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에 좀 뭐 정리를 하시는 것보다도 조금 더 남아 있어요. 뭐 원전 관련해서 뭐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좀 반등이 오늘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정리한 부분은 맞는데, 정리를 하시고 다시 잡는 게 맞는데, 오늘 양봉으로 마무리됐다라고 하는 부분은 아직까지 추세라든지 좀 살아있다라고 보면은 좀 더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뭐 공매도 때문에 굉장히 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공매도 잔고가 굉장히 좀 줄어들기는 했는데 뭐 적다라고는 말은 못해요. 지금 뭐 최근 뭐 어제랑 그 다음에 저번 주 금요일 엊그제죠. 엊그제 6월 7일 엊그제랑 뭐 금요일 치고는 뭐 좀 줄기는 했어요. 줄기는 했는데 이걸 좀 더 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뭐 오늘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조회를 해보니까 공매도 잔고가 좀 줄어들기는 했네요. 줄어들기는 했는데 뭐 적지는 않기 때문에, 근데 뭐 굳이 공매도를 막 그렇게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쓰지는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은 좋은 종목은 공매도 상관없이 좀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폐배터리 관련해서 분명히 묶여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 지금 영화테크 같은 경우에도 같이 묶여 있는 종목, 그리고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폐배터리 관련으로 좀 묶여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폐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폐배터리 재생에 성공을 하면서 폐배터리 순도 99% 뭐 탄산 리튬을 추출하는 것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게 뭐 핸드폰, 노트북, IT 기기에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고, 지금 시장 세계적인 뭐 친환경 트렌드에 굉장히 맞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면은 한 번은 추가적으로 갈 수 있다. 근데 저는 두산중공업을 지금 당장에 사기보다도 좀 다른 쪽으로 폐배터리 관련해서 뭐 영화테크라든지 파워로직스 이쪽에 대해서 내일 추천을 드릴 거예요. VIP 방은 추천을 드릴 거기 때문에 갔다가 다시 한번 눌림목, 두산중공업은 뭐 원전도 있기 때문에 눌림목을 제대로 확인을 하고 재추천을 해드릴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참고를 하시면은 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뭐 같은 섹터에 있는 다른 종목들의 움직임에 대해서도 무조건적으로 파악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나는 같은 섹터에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종목에 대해서 좀 공부를 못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개월이 됐건 2개월이 됐던 저랑 같이 하시면서 종목들에 대한 공부, 섹터에 대한 공부, 지수에 대한 시장에 대한 큰 그림에 대한 공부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그냥 무턱대고 지금은 뭐 수익 나서 장땡이지 이런 주식은 작년에서 끝났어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큰 그림을 무조건 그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수익 인증이 뭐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항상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는 좀 눌림목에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뭐 그렇게 크게 뭐 수익은 뭐 자연스럽게 따라오지 않나, 시장에 대해서 큰 그림을 이해를 하면은 수익은 좀 따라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뭐 이렇게 자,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굉장히 지금 좀 시장이 너무나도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요. 시장이 여전히 모멘텀이 부재하고 그 다음에 주도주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큰 문제고, 지수가 코스닥 기준으로 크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좀 박스권에 좀 갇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900에서 자, 장기적으로 자, 900에서 1000포인트에서 굉장히 갇혀 있는데 크게 오르지도 못하는데 과감하게 판단을 할 수 있을 만큼 크게 내리지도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장이 좀 애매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박스권에서는 우리가 좀 조심할 필요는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지수가 올라서 바이오를 잡자니 바이오가 뭐 다시 밀리고, 그 다음에 뭐 반도체를 잡자니 반도체가 또 다음날 다시 밀리고 있다라고 보면은 결국에는 지금 연속성이 없다라는 게 굉장히 큰 문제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메인 섹터가 부재인 상황에서 연속성이 없는 아무 의미 없는 바닥권 종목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고, 테마성 개별주들이 굉장히 빠르게 순환매로 돌고 있고, 뭐 어떻게 보면은 치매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피플바이오가 뭐 상승이 나오고는 있어요. 치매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면은 뭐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다른 거 메디프론이라든지 신신제약, 퓨처캠, 그 다음에 뭐 삼성제약 이런 것들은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하루에서 끝났다. 그리고 우주항공 테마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서 뭐 끝났다라고 하는 부분은, 자, 뭐 비츠로테크도 이렇게 뭐 크게 뭐 상승이 나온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서 끝났다라고 하면은 하루 만에 끝날 이벤트는 아닌데 하루 만에 끝났다라고 딱 끝나버리니까 굉장히 지금 여러분들이 시장하는 것 자체가 까다로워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좀 더 여러분들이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좀 매수를 하는 게 어떤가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 결국에는 바닥권이라고 하면은 VIP 방에서는 내일 따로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바닥에 있는 그런 좋은 종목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바닥권에 있는 실적은 좋은데 바닥권에 있는 좋은 종목들을 찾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보게 되면은 뭐 창투사 이쪽이 굉장히 뭐 조용해요. 뭐 대성 창투 같은 경우도 좀 하락이 나오고 있고, TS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하락이 나오고 있고, DSC 인베스트먼트에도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좀 양봉으로 바닥을 찍고 양봉으로 돌릴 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는 게 어떤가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 오늘 뭐 비비안 같은 경우에도 뭐 상승이 나오기는 했어요. 뭐 한일 불매 운동으로 뭐 비비안, 그리고 제가 추천을 2,000원대부터 좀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신성통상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좀 올라갔던 부분이 있는데, 이게 또 내일 더 간다라는 보장이 없어요. 지금 뭐 테마가 뭐 하루 끝나고 하루 반짝하고 끝, 또 다른 거 테마 하루 반짝하고 끝, 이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내일 더 간다라는 보장은 없는데, 좀 더 내일 움직임 자체를 좀 한번 파악을 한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쌍방울이라든지 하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항공사 인수 이슈가 붙어버리니까 불매운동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좀 하림을 여러분들이 오히려 노리면은 좀 하림 움직임을 좀 파악을 하시고 좀 붙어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거 못 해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장 조정에 대해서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무조건 열어두시고, 변동성이 적고 자산이 많은 시장 소외주 중심, 근데 실적은 좋은데 저평가받고 있는 이런 지수 방어주라든지 아니면 자산주, 은행, 오히려 철강 쪽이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게 굉장히 저는 좀 눈에 많이 보여요. 철강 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뭐 포스코 강판, 그리고 문배철강, 그리고 금강철강, 뭐 TCC 스틸, 오히려 금강철강이 좀 어느 정도 좀 바닥을 다지고 좀 한 반등, 약반등, 기술적 반등은 좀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갈만한 종목을 모아서 사놓고 기다리는 시장이지, 공격적으로 막 이것저것을 여러분들이 베팅을 해서 수익을 노리는 시장 자체는 아니기 때문에 종목 선정에 있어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좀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좀 이게 도저히 나는 혼자서 안 되겠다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현금을 세팅을 해 놓고 시장이 확실하게 빠지고 다음에 다시 한번 탄력적으로 움직일 때 그때 노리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실적이 좋은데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잡기에는 너무나도 나이스한 지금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빨리 오셔가지고 시장에 대해서 좀 큰 틀을 이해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항상 여러분들이 뭐 어떤 종목을 사서 수익 나서 이게 끝이 아니라 시장을 이해를 하고 이 종목을 샀는데 수익이 났다라고 하는, 마치 수학 문제를 풀어 나가듯이 여러분들이 원리를 이해를 하시고 수익 나는 게 중요한 거지, 그냥 수익에서 끝났다라고 하는 거는 저한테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어떻게 보면은 수학 문제를 풀 때 어느 정도 원리를 알고 답을 맞추느냐, 그냥 찍어서 답을 맞추느냐의 좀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여러분들 진짜 많이 좀 벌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시장에 대해서 큰 틀을 제가 항상 방에서는 읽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같이 오셔서 하시면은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LS전선 아시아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깔끔하게 수익으로 먹고 나온 이런 부분, 자, 뭐 휴젤 이런 것들 뭐 좋잖아요. 여러분들 좋은 종목들 좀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중공업을 저는 지금 당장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충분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갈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당장에 좀 매수를 한다라기보다도 확실하게 눌림목이라든지 지지선을 만들어 놓는 거를 보고 들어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위에 뭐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은 뭐 아쉬워요. 항상 고점에 물리신 분들 지금 뭐 매물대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매물대를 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의외로 고점 3만원 위에서 갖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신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에 뭐 상승이 나왔다라고 해서 좀 비중을 추가를 해서 뭐 평당 관리를 해서 나는 계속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지금 당장에 상승이 나왔지만 시장이 만약에 받쳐줬다라고 하면은 뭐 평당 관리해서 뭐 일단 빠져나오신 다음에 다시 한번 좀 눌림목에서 접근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시장 자체가 뭐 썩 좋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추가적인 하락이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왜냐, 시장 앞에 장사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랑 같이 엮어서 봤을 때 확실하게 지지선을 만들고 눌림목이 나올 때 그때 들어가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게 충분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가치주에서 성장주로 바뀌는 부분, 뭐 폐배터리 이게 뭐 어느 정도 뭐 사업 규모 크기가 나올지는 지금 당장에 가늠이 안 되지만, 그래도 가치주에서 성장주로 바뀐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좀 눈여겨봐야 되고, 그리고 원전 관련해서도 이슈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뭐 사업 자체가 좀 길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항상 좀 추세라든지 뭐 시장이랑 여러분들이 같이 엮어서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